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스키폴 공항이고요. 안녕. 안녕. 늦었다고요. 저희 와이프는 광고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광고에 대해서 더 잘.
저희는 지금 홍대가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좀 예쁜 데 가서 좀 밥을 먹자.
어, 밥 먹고. 좋네.
아, 되게 어린 줄 알았어.
좋네. 응. 네. 진짜 그림이야. 저희는 탔어요. 바이바이. 풍차를 보러 가고 있어요.
여기 풍차 벌써 수박스도 피자인데.
가방이 있어가지고 내가
그렇네.
너무 시원해.
엄청 많다.
하나, 둘, 수영장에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예쁘다. 구십구 번 트램인 것 같습니다. 저걸.
아, 네. 세 번째 날 아침입니다. 지금은 여섯 시 십이 분이고요. 진짜 운동으로 왔습니다. 러닝머신 있고요. 우리랑 상어를 아주 제대로 잘 가지고 있습니다. 뭐 각종 요가할 수 있는 나쁘지 않아요. 머신이 하나 있고요. 그럼 이거 하나로 다 하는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덜란드 아침 일곱 시입니다. 평일인데 뭐 그렇게 출근하는 사람 많진 않아서요. 제가 자전거를 많이 타는 나라답게 자전거가 없었어요. 전날에 파티의 흔적인지 아주 떼거지로 비둘기들이 먹고 있고요. 운동을 마치고 커피 한잔 하면서 잠깐 밖에 나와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 박 삼 일 잘 시작합니다. 저희는 체크아웃을 하고 짐을 맡기고 오늘 잔스를 갑니다. 그쵸?
네, 잔센스칸스와 잔담 두 군데 갈 거예요.
네.
체크아웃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마트를 가서 점심을 사고 잔센스칸스를 가려고 합니다.
사람 많다.
어, 맞네.
여기 중심마을에서 사람이 많네.
어. 오늘도 잔센스칸스 가서 먹을 점심을 사러 왔습니다.
어, 괜찮아 보이네.
어. 네, 주문했습니다.
오늘은 잔센스칸스랑 잔담을 갈 건데요. 오늘은 티켓을 기계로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여기 암스테르담, 잔담, 잔센스칸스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건데요. 저희는 잔센스칸스를 라운드 트립으로 쓰면 잔담을 무조건 그냥 갔다 올 수 있어요. 이거는 오늘 하루 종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가운데라서.
그래서 데이 리턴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잔센스칸스가 제일 유명한 데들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통은 스키폴 airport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잔센스칸스 세컨 클래스하고 데이 리턴이고요.
밑에다. 네.
그래서 팔 점 사 유로예요.
맞아, 이거?
어, 맞아요. 두 명. 그 다음에 베이비 아이 그리고 프린트스.
프린트리시. 자, 티켓을 획득했습니다.
이게 데이 트립인 거예요. 이게 지금 보면은 정확하게는 금액이 칠 점 사 유로에 이게 티켓이 일 유로짜리예요.
음, 비싸네. 앱으로 하면 더 싸나?
어, 그런 겁니다. 앱으로는 싸긴 한데 이게 안 될 때가 많다고 계속해서 안전하게 그냥 저,
아, 그래. 괜찮다. 그러면 잔담은 어떻게 돌아올 때 잠시 거칠 거야? 아니면 갈 때 잠시?
어, 돌아올 때 가는 게 나아요.
왜?
잔센스칸스 사람이 많거든.
네, 삼 분 후에 도착이라네요. 가보겠습니다. 탈 수 있을지.
이십 분.
이십 분?
어, 오 에이로 가시면 돼요.
왜 이렇게 가깝지? 오 에이였는데 뭐 칠로 바뀌었다네요, 갑자기.
이게 고장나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저희는 이제 잔담 갈 거고요. 잔담 가서 레고 건물 볼 거고요. 커피 한잔 할 거고요. 그렇게 좀 즐기다가 저희는 기차 탔어요, 일단. 이 차가 승차감이 별로 안 좋아요, 그쵸? 원래 뒤에서 무슨 돼지 멱다는 소리 자꾸 들려가지고 시끄러워가지고 너무 시끄럽잖아. 애도 아니고.
감고 한 오 분 잡아야지 했는데 그 사이에 도착했습니다. 딱 내렸는데 여기 바로 이 건물이 보이네요. 가봅시다. 아, 자고 싶었는데. 가자.
네덜란드에 지금 삼 일 동안 날씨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네덜란드가 일 년 중에 이백 일 했나?
이백 일이 비가 오는데
럭키. 잔담에 도착했습니다.
다 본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제일 유명한 데는 여기.
어, 이거 같네, 이거. 정면에 보이는
어, 정말? 이렇게 가까이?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건물이 되게 특색이 있다, 근데.
어, 건물이 어, 특이하다.
아기자기한데?
여기 뒤에 보이는 저 시계도 무슨 미국.
어! 전화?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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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비싸. 저희는 커피 한 잔 먹으려고 들어왔습니다. 롱고? 롱고가 우리 먹는 거 있잖아. 론, 런고?
응, 응, 응.
어, 그 사이즈 정도? 미디움? 어, 그, 만 팔천 원이야?
오케이, 많이 나왔어요. 이게 유로라서 오빠가 체감이 안 되긴 하지만은.
어, 만 팔천 원이라고 합니다. 커피 두 잔에 애플파이 하나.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좀 즐길만 하죠. 어, 우리 돈 안 쓰긴 해요, 지금. 그래서 최대한 아껴서 집에서 먹자. 어,
일단은 아이스 커피 별 기대 안 하고 시켰는데 이 얼음이랑 이게 커피 맛이 진하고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지금 애플파이 보시면은 사과가 콕 박혀 있어요.
잘한 거 같아. 음.
맛이 어때요?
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애플파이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사과가 씹힌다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먹어봐. 응, 그래서 먹어봐야 된다 그랬거든.
진짜 이것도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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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예요.
음.
완전 사과 사과. 음.
기차 팔 분 남았나?
네.
아.
자, 저희는 잔담 일정을 다 마치고 잔센스칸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오십오 분 기차라 조금 서둘러서 걸어야 돼요. 역시 근데 열두 시가 다 돼가니까 더워지기 시작하긴 하네요. 오늘이 좀 덥다 그랬어. 어.
먹으면 오 분 컷으로 찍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 근데 배차 간격이 있으니까 어찌됐든 삼십 분은 보내고 가야 되겠다.
삼십 분 간격. 어, 레고만 보고 가면 될 것 같아, 딱. 여기 이렇게 찍네요.
자, 저희는 잔센스칸스 도착했는데, 야, 이거 대만 냄새지? 냄새 너무 심한데? 자,
모두 다 한 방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덥네요, 많이.
오늘 옷을 너무 잘못 선택했어.
오늘은, 아, 오늘 진짜 덥네요.
너무 더워. 이 청 안에 이 땀이 다 가둬지는 느낌이에요, 더위가.
아. 자, 잔센스칸스의 가장 핵심적인 위치인 것 같습니다. 자, 좋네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신기하네요. 와, 와, 백팔십 도까지 꺾이네. 아, 야, 열립니다. 우연히 화장실 못 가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 타이밍이 딱 뭐예요? 딱 웃음이 <laughs> 저 사람 다 비웃는 것 같아, 연이. 입구에 이런 그림이 있고요.
애기들 많은데?
음, 우리가 여기 있고요. 안녕. 그런 거야.
여기 원래 오빠도 우리 오기 전에 봐서 알겠지만 여기 풍차 엄청 많았다며.
그러니까.
근데 이제 자동화 되면서 그런 풍차들 다 없어지고 지금 현재 한 네 개인가?
음, 맞아요.
다섯 개 정도만 지금 남아있어.
우리 똑똑해요, 우리 한이.
관광지화 시켜서 이렇게. 예. 여기가 카카오 아이스 초콜릿 이런 거고.
안 아프세요?
아빠.
<laughs> 어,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온전히 여행을 즐길 수가 없네.
그거 없죠.
아,
자, 저희는 여기를 올라가려고 하죠. 오늘 패션이 뭐 있어요?
여기는 벌써 이게
사람이 진짜 많네요. 혜연이, 안녕. <laughs> 지금 뭔가 화가 나 있습니다. 더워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
이 사람 혼자서 예민하다.
어, 갑니다. 안에 이렇게 샵이 있었구나.
아, 보통 이 카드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 여기.
어, 시티카드가 있, 아.
Tap here. Here you go, please come in.
Thank you. 생각보다 들어왔는데 오히려 혜연이 텐션이 올라갔어요.
살 것 같다, 살 것 같다.
시원해. 어, you first?
애기도, 애기도 간다, 애기.
어, okay, oh, yeah, yeah, after you. Yeah, it's okay. 어.
Because she went up, you know, and then I have to take care of her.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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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e careful. 어우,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 야, 조심해. 아, 경사가 장난이 아니네요. 뒤에 사람이 있긴 있는데.
저희는 풍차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때요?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 풍차 속에 있네.
그러니까. 아, 근데 경사가 장난이 아니긴 하다. 와.
근데 아까 그 애기 봤어?
어.
대단한 애기였어.
어, 나 무서워가지고. 경사가 너무 높으니까. 네, 올라가세요. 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가방이 있어가지고 내가.
그렇네. <laughs> 아, 뭔가 무서웠어.
어, 풍차 여기 이 층에 육 유로 주고 들어오시면은 꼭대기에서 좀 볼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바다랑 같이 좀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은데?
어, 날씨도 좋아가지고 여기저기 사람들도 많은데 사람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응. 응. 보트 타는 사람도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언제 또 이런 걸.
그러게요.
<gasps> 오빠 난 좀 무서운데? 꼭, 꼭 한번 올라와 보세요. 어, 뭐 떨어뜨리면은, 어우, 야. 오, 야, 야, 야. <laughs> 어, 나 다리 떨린다, 다리 떨린다, 아빠. 아, 여기 고프로 떨어뜨리면 어떡해, 오빠?
다 날아가는 거지. 갑시다. 주지 말라네, 비행기.
양이야.
안녕.
염소야.
안녕.
눈 마주쳤다. 여기 시식도 많이 가능하다고 했어. 먹어보자. 치즈가 너무 예쁘게 팔아. 여기는 다 치즈를 이렇게 동그랗게. 가격은 괜찮아요. 들고 가는 게 문제긴 한데 음, 시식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보라색 맛있네.
딴 거는?
맛있긴 한데 색깔도 다르고 얘도 달라.
이거 맛있다 하더라고. 어, 그러게. 로즈마리? 이 치즈 룸? 치즈샵 안쪽에 오면 이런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에어컨 완전 빵빵하게 틀어놨어.
너무 시원해. 최고야. 여기 시설이네.
나 치즈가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여주는데 여기는 소, 염소, 양 세 가지 동물로부터 치즈를 만든다고 하네요.
이게 치즈예요. 너무 유명한가 봐요. 우리는 치즈 잘라낸 이거 뭐라 그러냐? 하여튼 이거를 사려고 해요.
지금 이거 빨간색.
어, 그래. 그거 하나 사. 와, thank you. 이제 남학신을 가야 되는데요.
양 지나치려고 했는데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있네요.
양이 있나?
어, 양, 염소, 소, 가짜지라고.
아니야, 가짜잖아 이거. 아,
응.
귀여워. 여기도 있어. 여기 위에도 많이 신는데.
응. 우리 현이 나막신 신었어요.
달려.
달려.
갑니다.
응.
시원할 것 같아.
어, 시원할 것 같아. 응.
전격으로 이렇게 나막신 만드는 수업을 해주는 것 같아요. 진짜 나막신 팔고 있어.
저기 앉아서 뭐 구경해.
재밌네. 우리 오빠 내가 찍고 있던 논쟁이 부리고 있지 지금.
남은데. 어.
나막신 진짜 사이즈별로 종류 엄청 많아요.
이게 혜연이가 말했던 그 우리 첫날 그 먹었던 거기 그런 데 아니야? 푸른색으로 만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나는 별로.
왜 안 찍어?
와, 더워. 자, 자, 저희는 빨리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덥습니다.
우리 오빠 더워 죽으려고 하네 진짜.
갑시다. Addirittura.
어?
덥긴 하네.
저희는 이제 암스테르담에 돌아갑니다.
네.
네, 인터컨 가기 전에 해피아워.
모르겠습니다.
짠.
아,
암스테르담 사람들 키가 커서 꼭대기 꼭대기 다였어. 꼭.
이거 거의 뭐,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거의 오 분 만에 왔다, 그치? 한 번에 왔어요.
이제 갑시다.
자, 보겠습니다.
가면서 지도를 봐봅시다.
그냥
이렇게 호텔 입구는 여기에요.
아이고 더워라. 아, 왔습니다. 왔어. 오.
아, thank you so much.
Can I offer you some water?
Yeah, thank you so much.
It's quite it's quite popular in Amsterdam.
아, 와이프는 체크인하고 있고요. 고급져 보이긴 해요.
예쁘다, 여기.
어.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
어디로 가는 거냐? 엘리베이터 있어.
엘리베이터가 어디냐? 어.
파리 같은 그런 궁전 같은 느낌이야.
음. 고급져 보이긴 하네, 확실히.
업그레이드 줬잖아, 오빠.
음.
여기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나 이따 찍어야 되겠다. 이따 이거 빠고 가야 돼.
네, 저희 여기 어디죠? 인터컨티넨탈 암스테르담.
인터컨티넨탈 암스테르담. 약간 우리나라 신라호텔 같이 암스테 호텔이라고도 부르는 전통 있는 곳이에요.
음, 겁나 비싸죠?
네, 그냥 오려면 되게 비싸죠.
겁나 비싸요. 어, 겁나 비싸요. 그냥 비싼 정도 아니고 겁나 비싸요. 아.
진짜 좋다, 오빠. 분위기가 안 따라오겠다.
와. 야.
너무 좋다. 여기가 리버뷰 그러면 이쪽이. 이쪽이. 호텔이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이거다.
엘리베이터가 너무 예쁘다.
응.
근데 고프로 이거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잘 보여. 이 정도구나.
너무 예쁘다, 여기.
어.
내일 아침 여기서 먹으면 되는데.
어.
응, 여기 나가면 돼. 저기 자리도 있거든.
응. 암스텔 강입니다.
음.
너무 좋아요. 와, view 죽인다.
응. 너무 예쁘다.
어. 일단 헬스장 한번 가서 구경하고
음.
내일 아침에 올 건데, 어.
음.
And we have a little jacuzzi and um, a little shower experience, they call it.
아, small gym이라고?
음.
Machine, but
아, 여기다.
어느 곳이?
아, 스포츠
아,
yeah, it's and chill.
마시야. 아.
Yeah, it's better, right?
어, 이따 갈게. I'll be back. <laughs> 저희는 알버트하인 가서 세시하고 또 먹을 거를 좀 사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아직도 밝아요.
어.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칠 분. 네, 여전히 해는 거의 열두 시만큼 떠있네. 저희는 즐겁게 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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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봐야지 아마 인터컨티넨탈 제대로 볼 수 있지. 오빠 가고 있어? 너무 예뻐. 저희는 작은 공원을 지나 편의점을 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동네가 되게 좋네요. 아, 좋다.
네. 조만간
나무가 엄청 크네.
이거 누르면 바뀌네.
응.
안 누르면 안 바뀌고.
어. 어. 오.
고기인데, 일 킬로그램네, 일 킬로그램.
얼만데?
일 킬로그램당 사 점 오팔 유로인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유기농 피넛 버터 샀어요.
어, 이것도 사.
이거 몇 개 사갈까?
응, 어, 그래.
언니도 주고. 니스? 이게 네덜란드 거라고 해도 좀 유명은 하던데.
하나당 한 천칠백 원, 천팔백 원 하네. 우리 왜 이거 먹을 건데? 애들이 키가 커.
알버트 하인은 영수증을 꼭 챙겨야 돼요.
네.
요거를 찍어야지 나갈 수 있습니다.
네. 팁이네요. 저희는 장을 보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와, 되게 집이, 집이 좋다.
음, 음. 아, 비가 죽이네요.
아니면 숙소 가서 이거 놔두고 뭐 스파게티 이런 거 해먹고 가서 나와야 되나?
뭐 그냥 저기 벤치에 앉으려고 그랬는데 어떻게든 뺏겼고요. 어쨌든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일단 맥주하고 일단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먹으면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짠!
어, 암스테르담 마지막 밤을 위하여.
야야!
야.
우와, 미쳤다.
저희는 암스테바 왔습니다. 열한 시까지인데 점이 완전 신났네.
일단 왼쪽에 있는 게 제가 시킨 코스모폴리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혜연이가 시킨 더치 뭐 어쩌고저쩌고입니다. 둘 다 어, 엄청 세요.
네그로니? 네그로니.
엄청 세요. 우리 오늘 되게 힘든 역경의 시간들이 보내고 있어요. 이 좋은 곳에서 일단 있고, 어, 일단 여행을 망칠 순 없으니까, 어, 그래도 여기 암스테르담 엄마 좋아. 어, 그래. 예, 엄마 즐기자고. 일단 일단 즐겨보자고. 짠! 자, 오늘 다사다난했죠, 혜연이?
안 찍을래.
안 찍을래요. 그래, 마무리만 합시다.
지금
지금
저의 소중한 지금은 분실했는데
저의 소중한 가디건을 분실했죠.
찾아도 화가 나고 찾아도 화가
못 찾아도 더 화나가 나가. 그냥 뭔가 액땜했다고 생각합시다. 어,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을 건데 그걸, 그걸로 그냥 풀었다고 생각합시다. 찾으면 진짜 좋은 거고. 자, 오늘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제하고 그저께는 아예 이런 마무리 멘트도 못했는데 여기다가, 어, 잠 자도록 하겠습니다. 바이.